자, 안녕하십니까. 수학을 쉽게 가르치는 A 플러스 들어갑니다. 오늘은 대수, 대수라는 영역에서 지난 시간에 거듭 제곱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시 한번 좀 그 거듭 제곱근 좀 이야기 좀 해볼게요. 거듭 제곱근이라는 것은 똑같은 것을 n번 곱해서 a가 나오게끔 하는 수가 되는데, 이 n이 짝수이냐 홀수이냐, 그리고 a가 양수이냐 영이냐 음수이냐에 따라서 실근의 개수가 달라진다라는 거 수업했었죠? 그거 여러분들 이해 안, 이해 안 되시는 분은, 이 말이 이해 안 되신 분들은 앞에 거 한번 녹화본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은 거듭 제곱근을 이용한 거듭 제곱근의 성질, 그리고 거듭 제곱근을 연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거 끝까지 보셔야 되는 것이, 이제는 중학교 삼 학년 때 아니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루트에서는 그냥 말 그대로 제곱근만 배웠어. 제곱근. 근데 이제 n거듭 제곱근에 대한 서로에 대한 연산입니다. 짚고 넘어갈 부분은 똑같은 것을 봐봐. 우리는 루트 삼 이렇게 있다라고 해주면, 우리는 통상적으로 이게 x, 이 루트 삼이 삼의 저기 제곱근이잖아요. 삼의 양의 제곱근이 되는데, 여기서 우리는 똑같은 것을 세 번 곱해서 만약에 삼이 나온다라고 해주면 x의 세거듭 제곱 해가지고, 아니, 세, 저기 해가지고 세거듭 제곱 이런 식으로 삼을 써줘야 돼. 그런데 여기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요 삼이 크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삼 루트 삼과 세제곱근 삼은 다릅니다. 여러분 이거 주의하셔야 돼. 그래서 통상적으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나 중학교 삼 학년 때는 그냥 뭐 루트, 뭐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칠을 해주면 여기 보이지 않는 여기 이가 있는데, 이건 너무나 많이 쓰기 때문에 안 썼던 것 뿐이고요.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루트 삼십오인 거 여러분들 알고 있잖아. 그치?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 보이지 않았던 것이 이제 요런 것을 해보겠다 이 말이에요. 다섯 제곱근 칠 곱하기 삼 제곱근 팔 뭐 이런 걸 계산해봐라 이 말이야. 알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걸, 이런 것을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한 성질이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봐보면, 예로 들어보면, 예를 들어서 뭐 다섯 제곱근 해가지고 삼이 있고 다섯 제곱근 이렇게 있다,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하면 여기는 그대로 A 이렇게 해석이 되겠다, 이런 의미야. 오케이? 만약에 여기가, 아, 여기 삼이라고 해야지. 삼이라고 해야지. 뭐 칠 제곱근 했고 여기가 칠 제곱근 있다라고 하지만 여기는 삼 이렇게 벗겨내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요 성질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아까 여기 선생님 봐보면 요거 그냥 이렇게 했었잖아. 여기가 똑같이 이, 이이기 때문에 계산할 수 있는 거야. 만약에 이 부분이 삼, 이가 되면 이런 식으로 이게 다르게 되면 계산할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걸 계산한다라는 말은 어떻게 되냐면, 예로 들어볼게요.
네 제곱근 구 곱하기 네 제곱근 칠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계산한다? 네 제곱근 육십삼 이렇게 써준다고. 그런데 여기 분명히 말하지만은 사는 조그맣게 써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다시 말하는데 이런 성질들은 얘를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하면 <coughs> 얘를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하면 얘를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하면 얘를 이렇게 쓸 수 있는 것도 여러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여기 내용도 마찬가지가 되겠어요. 여기 내용도 요렇게 요렇게 있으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음 <coughs> 여기 한번 볼까? 육하고 삼이 이렇게 있는데 얘가 다르면 이 성질을 쓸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예로 들자면 뭐 다섯 제곱근 삼, 다섯 제곱근 칠이 있다라고 해주면 <coughs> 다섯 제곱근 칠분의 삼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이런 의미야. 얘를 이렇게도 쓸 수 있고 <coughs> 얘를 이렇게도 쓸 수 있다라는 거, 그 성질을 이용한다는 거. <coughs> 자, 여기는 의미가 음, 이런 거야. 예로 한번 또 들어보면 세제곱근 루트 팔에 다섯 제곱 있어요. 이렇게 하면 세제곱근 루트 팔에 오 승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다라는 거. 오케이? 또 다시 말하지만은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즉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얘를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 오늘 그거 연산하는 거 배울 겁니다. 여러분 특히 잘 안 배웠, 이제 좀 뭐랄까 생소한 거, 이거 이거 요런 것이 좀 생소할 거예요. 이런 것은 뭐 금방 여기하고 여기는 금방 알 건데요. 자, 여기는 음, 얘하고 얘가 이렇게 있으면, 그리고 여러분들 봐봐. 여기는 선생님 이런 거 안 써졌는데요? 안 써졌는데요? 안 써졌는데 이렇게 안 써져 있으면 여기, 여러분 뭐가 생략돼 있다고? 이가 생략돼 있는 거야. 그러면 얘하고 얘를 곱해서 쓸 수 있겠다. 여기 한번 예로 들어보면 이런 거야. 세제곱근 루트 다섯 제곱근 팔 이렇게 있다라고 하지만 여기 뭐 사 이렇게 있다라고 해볼까? 이런 것은 열다섯 제곱근 사 이렇게 쓰던지, 오케이? 아니면은 얘하고 얘 바꿔서 쓸 수도 있어. 바꿔서 어떻게 쓸 수 있어? 다섯 제곱근 삼, 사 이렇게 쓸 수도 있다 이 말이야 이게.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배해주면 여기 뭐 예로 들어서 여기 같은 경우는 여덟 제곱근에 뭐라 할까? 세제곱근에 육 이렇게 있다라고 가정 한번 해볼게. 육승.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쓸 수 있다? 이 단으로 약분할 수가 있다. 그러면 네 제곱근 삼의 이다 이런 식으로 써낼 수 있다고. 오케이? 여기는 배를 해주게 어떤 수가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할 수도 있는 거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여기다가 두 배 해주면 여기다, 아니 여기다 아까 이 단 했으니까 얘가 삼이어야 된다. 미안.
여기를 여기다 두 배 주면 여기다도 두 배 줘서 이렇게 된다라는 거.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요건 있는데 좀 익숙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런 성질들을 가지고 요것들을 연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기 바래요. 이거 여러분들 좀 귀찮아서 예전에 선생님 녹화 안 했었는데, 자, 이거 봐보자. 여러 가지 성질들을 이용을 해볼게요. 자, 여기를 자리가 협소하니까 지울 건 지우고 이야기할게요. 이십칠은 삼의 몇 제곱이야?
세제곱.
그러면 여기는 삼의 몇 제곱으로 쓸 수 있어?
육승.
그렇지. 삼의 육승이라고 쓸 수 있어. 그치? 그러면 어 여기 성질에 의해서 여기 성질에 의해서 나누기 할 수 있어? 쫙쫙 나눠버린대. 어? 그럼 선생님 여기가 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까 이거? 루트가 벗겨지는 거야. 오케이? 이해됐나요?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되겠어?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고 이가 여기 되겠지?
네.
그러면 여기는 뭐가 돼요?
삼.
삼의 이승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요거 이해됐어요? 다시 한번. 자, 여기는 어 그럼 선생님 그것도 아직 잘 모르겠어. 그럼 봐봐. 요거 요거 이것이 요성질에 의해서 요성질에 의해서 얘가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삼의 팔 승 이렇게 되네. 여기까지 됐나요?
네.
어 그러면 선생님 여기 여기 봐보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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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해주면 어쩐다고 했어?
삼의 이.
여기 사하고 사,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그러면 여기 뭐가 된다고? 삼, 일은 삼, 삼, 이, 육 해가지고 여기는 뭐가 된다고? 삼의 제곱이 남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의 제곱이 남아. 오케이, 이해됐어요? 오, 선생님 잘 이해 안 되는데요. 그러면 어떤 걸 해볼까? 자, 그러면 역승, 여기 팔승 그대로 냅둬올게. 여기 성질로 맞춰버릴게. 여기 몇 배? 삼하고 사를 십이로 맞춰버릴 거야. 그럼 여기다 네 배 해주고 여기다 네 배 해주면 되잖아.
네.
그러면 네 배 해주면 여기는 열두 제곱근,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 삼의 몇 제곱?
팔.
네, 이십사.
육에 이십사.
여기는 십이 써주고 아까 얘가 팔 있었지?
네.
네 배 해주니까 어떻게 돼? 아니 여기 세 배 해줬죠? 세 배 해줬으니까 여기는 삼에 이십사.
사.
그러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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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네? 요거 요거 똑같네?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어쩐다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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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똑같으면 어쩐다고? 여기 묶어서 하나로 묶어버리면 삼에 이제 몇 개가 될까?
이십사.
삼에 이십사가 아니죠. 여기 열두 제곱근 해주고 봐봐. 열두 제곱근 해주고 좀 지웠다 해볼까요? 근데 조금 이해가 안 될까 싶은 게 싶으니까 열두 제곱근 요거하고 요거 곱하는 거잖아.
네.
삼에 몇 승이 될까? 이십사? 사십팔 되죠.
요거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여기는 어 선생님 그러면 삼의 음, 몇 승에 사의 열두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을까?
빨리 고치지 마.
네.
그러면 요거 요거 사라지니까 삼의 사승이 되는 거잖아.
지금 네.
그래서 아까 여러분들 바로 봤던 것이 여기서 어쩐다고? 바로 벗겨낼 수 있다고.
앞에 앞에 나오면서
여기는 어쩐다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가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가 돼서 벗겨지면서 삼의 이 제곱, 삼의 이 제곱 이렇게 된다고.
갈 거니까. 네.
이해됐어요? 음.
루트 앞이 일이 되면서 루트는 사라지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봐봐. 이런 거 봐. 여기서 봐볼까? 루트 오에 뭐 예를 들어 제곱 있어. 여기 이십오 있잖아. 이십오.
네.
이십오 있으면 오의 제곱이 됐잖아.
네.
그러면 이거 오의 제곱 몇으로 빠져나와?
오로.
오로 빠져나오잖아. 그 원리야. 여기 보이지 않는 이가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면 오가 이렇게 돼버려. 오케이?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니까 어 여기 선생님 보이는 게 없는데요. 여기 보이는 게 없는데 뭐가 있다고? 이가 있다고. 그러면 이하고 삼을 곱해서 여기 성질을 이용해서 이하고 삼 곱해주면 얼마가 되겠어? 육 제곱근 칠백이십구는 삼을 몇 번 곱한 걸까?
네.
팔십일에다가 구 곱한 거잖아.
구의 네.
삼의 몇 제곱?
무슨?
어?
삼의
팔십, 봐봐.
네.
<coughs> 팔십일에다가 구 곱한 거잖아.
네.
여기가 삼의 사승이잖아. 그럼 삼의 이승이잖아.
네.
그럼 삼의 몇 승이야?
육승.
육 승이잖아. 오케이?
네.
승준아 정신 차리고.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 또 어쩐다고 이거?
사라져.
벗겨진다고. 그래서 이렇게 이거 계산해 주라고. 자, 이해됐죠? 자, 그 다음 좀 봐볼게요. 이게 좀 익숙하지가 않네요. 자, 여기는 여러분 눈에 보일런지 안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여기는 이 공식이 숨겨져 있어. 어떤 공식이 있냐면 a의 삼승 마이너스 b의 삼승은 a 마이너스 b, a의 제곱 플러스 ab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된다라는 거 이해돼요? 예로 들자면 a의 삼승 마이너스 일의 삼승은 a 마이너스 일, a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 된다라는 거. 요거 이해되실까요? 그러면 여기는 보니까 어 구는 뭐가 돼?
삼의 맞다고요.
삼의 제곱. 어 딱 보니까 여기를 딱 보니까 여기하고 비교를 딱 해보자.
해가 미쳤어.
A에 뭐가 해당이 되는 거야? A가 세제곱근 삼이 A가 된다 이 말이죠.
루트 삼. 네.
그러니까 여기 꼴 자체가 어떻게 돼요? A 빼기 일, A의 제곱 더하기 A 플러스 일 이런 개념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여기는 당연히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자, 루트 이 그대로 써주고요. 여기는 뭐가 되겠어? 이하고 이 해주면 요 원리에서 A 세제곱 마이너스 일 세제곱이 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가 되겠어? 세제곱근 루트 삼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잖아.
세제곱 루트 삼, 삼, 네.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돼요.
그리고 네 제곱근 십육 있네? 네 제곱근 십육은 십육은 이의 몇 승?
사승.
사 승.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된다고? 여기는 뭐가 된다고?
이.
이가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는 뭐가 될까? 삼 되잖아, 삼.
네.
이해됐어요? 삼 빼기 일이니까 얼마가 돼?
이.
이. 그러면 이 루트 이가 되네. 약분해주면 루트 이 이렇게 나온다. 오케이. 자, 연산. 어우, 여러분 좀 빠르게 할게요. 자, 여기는 이런 성질을 이용을 할 거야. 묶어져 있으면, 아니, 묶어져 있으면 풀어 쓰고, 풀어져 있으면 묶어서 쓰는 거. 자, 여기는 이렇게 묶어져 있으니까 보이지 않는 이가 있고요. 요 이하고 여기 성질 이용할게요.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되겠어?
네.
십이. 이해됐어요?
네.
찢어낼게. 열두 제곱근 찢어내면서 여기는 육십사.
너무 많이.
자, 여기는 이하고 얘에서 여섯 제곱근 육십사. 여기까지 됐어요.
네.
그냥 이거예요, 그냥?
자, 그 다음 여기는 보이지 않는 이가 있네. 그러면 여섯 제곱근 육십사.
잘 안 고쳐요.
요 삼하고 요거 곱해주니까 열여덟 제곱근 육십사.
뭐, 아니,
이해되신가요? 자, 곱하기 요 삼하고 육 곱해주니까 열여덟 제곱근, 색깔 다르게 해볼까요? 열여덟 제곱근
육십사.
육십사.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돼? 여기 보이지 않는 이가 있으니까 열두 제곱근 육십사.
그럼 안 썼잖아요.
보이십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 어떻게 돼요? 얘하고 얘 사라지죠?
네.
얘하고 얘 사라지죠? 얘하고 얘 사라지죠? 얼마가 돼? 일 이렇게 된다라는 거 아시겠지? 자, 여러분들 연산이 좀 많네요. 여러분들 여기는 이, 팔은 이의 삼 승이죠?
네.
그러면 여기는 이의 몇 승이라고 쓸 수 있겠어?
삼십.
이의 삼십 승 쓸 수 있겠나요?
네.
자, 사는 이의 이 승이 되니까 이의 몇 승이 되겠어?
이에 이십 승.
이의 이십 승이 되겠네요. 팔십사는, 아니, 팔, 팔십사가 돼. 팔의 사 승이 되니까 이의 십이 승.
십이 승.
자, 이의 십이 승. 여기는 이의 몇 승?
이십이 승.
이십이 승. 여기는 인수분해 개념으로 좀 접근하시면 되겠어요. 분자는 이게, 이가, 이게 이십, 이십 승이 공통으로 들어있는 거죠.
네.
그러면 이의 이십 승으로 묶어주게 되면 일 더하기 이의 십 승 이렇게 되겠습니까?
네.
오케이. 자, 그 다음 여기는 이의 십이 승으로 묶어줘 볼게. 그러면 일 더하기 이의 십 승 되겠습니까?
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 있다. 이거 약분하면 요렇게 이렇게 약분되는데 이걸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어. 이하고 이 약분하고요. 이하고 이 약분. 이렇게 약분은 안 돼요. 여러분들 그거 주의하세요. 그럼 이제 약분되고 나서 어, 이 열두 개, 이 이십 개 있네? 그러면 이 몇 개 남을까? 분자 이렇게 약분해주면 이 여덟 개 남죠.
여덟 개.
그러면 여러분 잘 봐봐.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있고 이에 여덟 개 있습니다. 이렇게 답 쓰면 안 돼. 여기 보이지 않는 뭐가 있어?
이.
이가 있어. 그러면 이거 착착 약분하고 요 성질에 있어서 약분하면 뭐가 남어?
이에 사승.
이에 사승. 그렇지. 이에 사승 몇이야? 십육 이렇게 남는다. 오케이. 자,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는 다 보이지 않는 여기에 뭐가 있어?
이.
근데 얘가 맞아 안 맞아 지금?
안 맞아요.
안 맞으니까 더 곱셈을 할 수가 없어.
네.
그럼 여기를 뭘로 맞춰버릴까?
육으로.
그렇지. 오, 육 너무 똑똑해졌는데. 육으로 맞추는 거야. 그러면 여기다 몇 제곱 해줘야, 몇 번, 몇 배 해줘야 되겠어?
세 배.
세 배. 그러면 여기다도 몇 배?
세 배.
세 거듭 제곱 해줘야 되겠지. 그러면 여섯 제곱근 뭐가 되겠어?
A.
A의 구 승, B의 삼 승. 요거 이해되십니까?
네.
이해되신가요?
네.
자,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두 제곱이 해줘. 여섯 제곱근 해주게 되면 어떻게 돼?
A. 팔 승.
A의 팔 승, B의 사 승 곱하기 여섯 제곱근 A의 오 승, B의 이 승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나눗셈 여러분 알잖아. 분수 분모로 가는 거. 선생님이 왜 맛이 가버렸을까? 여기를 선생님이 여기다 여기, 이 공간에다 해볼게. 봐봐. 여섯 제곱근 이렇게 쓰고 나서요. 어떻게 쓸 거냐면 너무 크게 썼나 이거?
네, 네.
너무 크게 쓴 것 같아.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분모로 가고 A의 여덟 제곱, B의 네 제곱, A의 구 승, B의 삼 승 써주고 A의 오 승, B의 이 승 이렇게 되겠죠.
네.
요거 이해돼 안 돼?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 쭉쭉쭉 A가 열다섯 개가, 열, 열네 개가 되네? 요 봐봐. A 열네 개 이해돼 안 돼?
네.
자, 위로 가보면 여섯 제곱근 A, A 열네 개, B 몇 개?
다섯 개.
다섯 개. 여기는 A 여덟 제곱, B의 네 제곱 이렇게 되네?
네.
오케이? 선생님 어디 연산 잘못했을까? 두 배, 세 배, 아, 세 배, 두 개, 다섯 개. 왜냐면 이거 안 되는, 하여튼 여기서 봐보면 요거 이렇게 사라지고 여섯 제곱근 A가 몇 개 남어? 여섯 개 남잖아. B는 한 개 남고. 그치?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 답을 어떻게 쓰냐면 A만 빠져나오는 거야, 바깥으로. 오케이?
네.
A만 빠져나오고 그러면 답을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됐다면 A하고 여섯 제곱근 B 이렇게 써주시면 돼.
이렇게 이렇게
얘는 못 빠져나온 거야. B는 못 빠져나온 거야. 오케이? 자, 연산이 좀 길어지네요. 자, 여기 봐보자. 여기는 보이지 않는 여기 뭐가 있어?
이
이가 있어. 여기 보이지 않는 이가 있어. 이쪽으로 좀 올려볼게요. 그럼 여기는 해주니까 뭐가 되겠어? 색깔 좀 다르게 볼게요. 구별하라. 여섯 제곱근, 음?
한 문제, 한 문제 모르는 거 있어요.
여섯 제곱근 A가 되겠죠? 오케이? 좀 이렇게 써볼까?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되겠어?
아니요.
이하고 얘 곱해서 열두 제곱근 A 이렇게 되겠네.
십이 A
여기는 열두 제곱근 A가 되겠고 여섯 제곱근 A가 되네.
열두 제곱근 A A
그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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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되고 얼마?
일
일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 그치? 자, 여기가 이제 맨 마지막이 조금 어렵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보이지 않는 여기 이가 있어요. 자, 잘 봐라. 여기를 봐보면 여기 이 부분 잘 봐봐. 여기는 세제곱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여기. 지지. 그러면 여기를 분리해주면 분리하는 대로 한번 써볼게. 여러분들 이 제곱근 자, 쭉 봐보면 A 써주고요. 그 다음에 네 제곱근 여기 씌워져 있고 여기 씌워져 있어. 그러니까 루트 A 네 제곱근 세제곱근 A 제곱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요거 이해돼 안 돼?
돼요.
요거 이해되십니까? 여기 이 부분이 요렇게 기다랗게 씌워져 있잖아.
네.
요거 이해됐어?
네.
그러면 여기 잘 봐. 그러면 이거 그대로 써놓고 A 써주고 네 제곱근 A 써주고 여기는 얘하고 얘하고 곱할 수가 있다고.
십이 분의
십이 제곱근 봐봐. 열두 제곱근 A 이렇게 되잖아. A에 근데 몇 승이 돼?
제곱.
이 승이 되지.
네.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여기는 A가 하나 되고 여기 몇 개가 돼?
여섯.
여섯 개가 되죠.
네.
근데 얘하고 얘가 같아 틀려?
틀려요.
틀리잖아. 그럼 또 몇으로 맞춰야 되겠어?
십이.
자, 이 제곱근 써주고 A 써주고 열두 제곱으로 맞춰주는 거야. 열두 제곱근 A에 뭐가 되겠어?
삼승.
삼승. 그렇지. 여기는 열두 제곱근 A에 뭐가 되겠어?
이승.
이승 이렇게 되겠나요?
네.
그래서 어 같으니까 이제 여기는 뭐라고 쓸 수 있겠어? 이 제곱근 A 써주고 여기는 이제 뭐가 되겠어? 열두 제곱근 A의 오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 이해되십니까?
네.
얘하고 얘 곱해주니까 자, 쫓아와야 돼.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또 분리하는 거야. 그러면 이 제곱근 A 써주고 이 제곱근 A 오승. 요거 이해되니 안 되니?
네.
요거 이해됐어요? 요, 요, 여기를 또 분리했다고 또.
음.
요거 이해됐어? 오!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되지?
이십사 승 에
그렇죠. 이십사하고 A의 오승이 되겠죠.
오 승.
여기서 요 성질 이용하니까. 그치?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되냐면, 어, 여기 자리가 여기 이쪽으로 또 와볼까? 이쪽에 자리가 넘어가려고 모르겠는데, 여기는 그런데 어찌됐거나 여기가 이십사로 맞춰지니까 여기를 이십사로 맞춰버리자.
네.
차라리. 그럼 이십사 제곱근에 뭐가 되겠어요? A의 십이 곱하기 이십사에 A의 오 제곱 이렇게 된다 이 말이지.
십이. 네.
그러면 이십사, 이십사 똑같으니까 이십사에 뭐가 되겠어? 열두 개 있었고 십칠.
십칠.
그러니까 A의 열일곱 제곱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어요. 오케이, 이해되십니까? 자, 여러분들 지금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지금 정리를 해보니까 여기 있는 성질들을 이용해서 연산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게 쉽지는 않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해보셔야 돼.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예로 들어서 이걸 해봤는데 여기 연산이 쉬운 내용이 아니니까 꼭 여러분들이 해보시기 바래요. 오케이, 이해됐나요? 끝! 하겠습니다. 연산이 많았네. 끝!
저 할 수 있어요?
음흠.